시작. 시작.
너무 어려워서 눈물이 나요.
어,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금방금방 생각이 나요?
네.
그렇구나.
생각 안 나요.
음.
생각 안 날 때도 있는.
시작.
이거 뭐지?
음. 삼 더하기 삼.
이게 뭐지? 아하.
또.
영원한 내 삶.
침착. 집중해야 돼요. 글씨도 예쁘게 쓰고. 시작.
소중한 내 삶.
또. 음. 음. 음.
근데 사가
삼 더하기 삼은 육, 얘는 칠. 사 더하기 삼은 칠. 뭐야, 어렵다며.
<laughs> 어려워요.
오 더하기 삼은 뭐예요? 또 손 잡고. 칠 더하기 삼이 십이니까 얘는 또, 또,
어려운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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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운데.
또.
어려운데.
이렇게 잘하는데.
어려운데.
안 해도 되니까 글씨 예쁘게 쓰는 거예요.
어, 진짜요?
시작. 그렇지. 또, 또. 어이, 잘하네. 또.
잘한다.
음. 더하기 삼 처음 배우는 사람이 이렇게 잘해. 우와. 또. 칠 더하기 사는 칠 더하기 삼보다 하나 큰 거지. 그렇지. 이 더하기 삼보다. 그렇지. 이렇게 잘하는데.